인파로 북적한 먹자골목에 어머니는 바쁜 걸음으로 재현의 손을 꼭 잡은 채 발걸음을 재촉했습니다. 초등학생인 재현은 어머니가 맛있는 불고기를 사주신다고 하니 그저 신이 날 뿐이었습니다. 골목 모서리를 지날 때마다 인근에서 흘러나오는 음식 냄새는 재현을 자극했습니다. 힘에 부친 재현은 발걸음을 재촉하는 어머니의 손을 잡아당겨봤습니다. 지각한 어머니는 다급한 표정으로 다시 아들 손을 끌어당겼습니다. 오늘이 갯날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어머니는 항상 갯날이면 아들 재현을 데리고 참석했습니다. 평소에는 아들에게 고기를 먹일 만한 형편이 못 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재현은 범용 숯불갈비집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같은 학교 선배인 민수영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민수영은 학교에서 부잣집 아들로 소문이 나 있었습니다. 재현은 그 형과 비교되는 것이 싫었습니다. 그 당시 부잣집 아들만 가지고 다닌다는 일본산 휴대용 전자제품이며 미국 초콜릿 같은 고가의 물건들만 가지고 다녀 본인과 비교되는 모습이 싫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식당 앞에 도착한 어머니는 식당 앞에 멈춰선 채 어울리지 않는 코트깃을 만져보며 아들에게 물었습니다. 어때? 괜찮지? 아들은 어머니를 올려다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재현은 그저 빨리 고기만 먹고 싶었을 뿐이었습니다. 어머니의 외모에는 그다지 관심이 없었습니다. 만약 어색하다는 말 한마디를 잘못했다가는 입구에서 거울을 마주보며 한참 동안 화장하고 들어갈 것이 뻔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드디어 범룡식당 문이 열렸습니다. 불고기가 숯불에 구워지는 냄새가 코끝을 진동했습니다. 냄새를 맡는 순간 재현의 뱃속에서는 소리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는 일행을 찾느라 주위를 두리번거리고 있었고 재현은 손가락으로 방향을 가리키며 저쪽이라고 했습니다. 입구 쪽에서는 술이 잔뜩 취한 아저씨들은 그저 화장을 진하게 한 어머니가 예뻐 보일 뿐이었습니다. 재현은 기웃거리는 술 취한 아저씨들이 보기 싫어 눈을 부릅뜨고 그 사람들을 노려봤습니다.
또다시 어머니는 아들의 손을 잡아당겼습니다. 저쪽 방에 일행들이 모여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연신 늦어서 미안하다며 사정했고 형식적인 것 같았지만 모여있던 아주머니들은 괜찮다며 어서 앉으라고 했습니다. 테이블 아래 외투를 벗어둔 어머니는 앉자마자 재은의 식탁 앞에 수저와 젓가락을 가지런히 놓아주었습니다. 옆 테이블에 벌겋게 타오른 숯에 잘 익은 불고기를 집게로 집어 재은 앞에 놓아주었습니다. 재은은 엄마가 예뻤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불고기를 배불리 먹게 해주었으니 엄마가 얼마나 예뻤는지 모릅니다. 한참 동안 고기를 먹고 재은은 젓가락을 멈추었습니다. 개조 아주머니가 추첨을 시작한다며 집중하라고 했습니다. 조용해진 분위기에 실수로 조그만 젓가락 소리라도 낸다면 어머니에게 혼날 것이 걱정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개조 아주머니는 네모난 종이를 양쪽 테이블에 나눠 앉은 대략 30여 명 되어 보이는 아주머니들에게 나눠 주었습니다. 재현은 입속에 가득한 고기를 씹어먹으며 최대한 소리를 내지 않으려 했었습니다. 어머니도 쪽지를 받아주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는 그 조그만 쪽지를 가슴에 한참 동안 대고 있더니 눈을 감고 속삭였습니다. 아마 주문을 외우는 것인지 소원을 비는 것인지 알 수는 없었지만 재현은 그저 조용히 있는 것이 최선의 방법인 것 같았습니다. 어머니는 그렇게 한참 동안 어머니의 가슴속에 묻혀있던 네모난 종이를 테이블 위에 놓고 왼손으로 쪽지를 가렸습니다. 오른손에 꽉 쥔 검은색 볼펜은 하얀 종이 위에 어머니의 이름을 적어 내려갔습니다. 그렇게 한 장을 적고 또다시 한 장에 이름을 적었습니다. 곱게 접은 종이 한 장은 맨 앞에 있는 덩치 큰 식당 주인 아주머니에게 전해주었습니다. 재현은 어머니가 무엇 때문에 저렇게 간절하게 원하는 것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식탁 테이블 한쪽에 플라스틱 통을 놓고 그 안에 아주머니들이 이름을 적어놓은 쪽지를 모두 넣었습니다. 그리고 뚜껑을 닫은 플라스틱 통을 한참 동안 흔들어댔습니다. 개조 아주머니가 통을 탁자 위에 내리쳤습니다.
그렇게 시끄럽던 아주머니들은 쥐죽은 듯 조용했습니다. 재현도 먹던 입을 멈추었습니다. 플라스틱 용기 뚜껑을 여는 소리가 방 안에 메래쳤습니다. 엄마는 눈이 빠질 것처럼 개조 아주머니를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아주머니도 모두 덩치 큰 개조 아주머니만 바라봤습니다. 그때 플라스틱 통에 손이 들어갔습니다. 오늘의 당첨은? 개조 아주머니가 소리쳤습니다. 옆에 있는 아주머니가 침을 꿀꺽 삼켰습니다. 재현은 본인도 모르게 그 소리를 따라 고개를 돌려봤습니다. 그러나 그 아주머니는 재현의 시선 따위는 신경도 쓰지 않았습니다. 모서리에서 호명하는 이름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김, 미, 경. 한참 동안 적막이 흐르고 누군가 소리 질렀습니다. 재현의 건너편 테이블에 있던 아주머니가 두 손으로 얼굴을 가린 채 소리 질렀습니다. 한참을 울더니 한쪽 팔을 들어 올렸습니다. 그 손에는 조금 전 써놓은 쪽지가 손에 쥐어져 있었습니다. 소매 끝으로 눈물을 닦으며 개조 아주머니가 있는 쪽으로 갔습니다. 미경이라는 아주머니가 지나가자 근처에 있던 분들은 길을 터주었고 그다지 기분이 좋은 것 같지는 않은 표정들이었습니다. 개조 아주머니는 미경이라는 아주머니가 건네준 쪽지를 받아주고 두 종이를 맞춰본 후 축하한다는 악수를 했습니다. 재현은 그제서야 소리내며 먹을 수 있겠다는 안도 한숨을 쉬었습니다. 젓가락질을 하려는 순간 어머니를 힐끗 봤는데 어머니의 눈가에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기뻐해서 울고 누군가는 속상해서 우는 이런 상황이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그때 한쪽에서는 손에 쥐고 있던 쪽지를 갈기갈기 찢어 바닥에 내던져 버리고는 방문을 열고 나가버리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한쪽 무릎을 접어 올리며 오른팔을 무릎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한참 동안 입주위를 쓰다듬고 생각에 잠긴 어머니는 재현에게 물었습니다. 다 먹었어?
이 사람 눈치 보느라 저 사람 눈치 보느라 제대로 먹지 못했던 재현은 얼떨결에 대답하고 말았습니다. 어, 다 먹었어. 어머니는 재현에게 개주 아주머니에게 다녀오겠다며 잠시 있어 보라고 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빠져나간 방은 비교적 조용했습니다. 재현은 두 사람의 대화를 얼핏 들어보니 어머니가 10여 번을 넣을 동안 한 번도 개돈을 타지 못한다는 것이 말이 되냐며 순번이 자꾸 밀려 언제 탈 줄 모르겠다며 개주 아주머니에게 화풀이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아주머니만 믿고 이 개에 들어왔는데 여기에 집어넣은 돈이 한두 푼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재현은 어렸지만 어머니가 기분 나빠하는 것을 보니 아마도 저 개주 아주머니가 못된 사람이라서 어머니를 괴롭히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됐습니다. 그렇게 한참 동안 대화를 마친 어머니는 재현의 손을 잡고 방을 나왔습니다. 벗어둔 신발을 신기 위해 걸터앉은 재현 입가에 묻은 불고기 양념들을 화장지로 닦아주었습니다. 집에 돌아온 어머니는 퇴근하고 돌아온 아버지 식사를 준비하느라 또다시 바빴습니다. 오늘 또 아버지는 회사에서 야근을 하시느라 늦게 돌아오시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재현은 기분이 좋았습니다. 맛있는 불고기를 먹고 왔기 때문이었습니다. 엄마가 아버지에게는 비밀로 하라며 신신당부했기 때문에 재현은 본인 방에서 나오지 않고 책만 보고 있었습니다. 비록 코딱지만한 방이긴 했지만 혼자 지내기에는 그냥 좋은 크기였습니다. 아버지가 돌아오신 것 같아 재현은 최대한 티를 내지 않으려고 방문 앞에 서서 아버지에게 인사하기 위해 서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자 재현은 재빨리 인사하고 방 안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눈치채지 못한 아버지는 재현이와 어머니가 불고기를 먹고 온 것은 꿈에도 모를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한참 뒤 부엌 쪽에서 싸우는 듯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버지 밥상을 차려주던 아버지와 어머니가 소리 지르며 싸우고 있었습니다. 급기야 아버지는 숟가락을 식탁 위에 내리치며 호통을 쳤습니다. 월급 갖다 준 지가 얼마나 됐다고 쌀이 떨어져 이따위 밥을 해와. 아버지는 무엇인가를 가져와 보라며 어머니에게 삿대질했습니다. 갑자기 어머니가 울며 불며 식탁 의자에 주저앉았습니다. 순간 재현은 앞이 캄캄했습니다. 혹시 혹시 아버지가 우리 둘이 불고기를 먹고 온 것을 알아차린 것은 아닐까? 재현은 입을 틀어막고 조용히 방문을 닫으려 했습니다. 그러자 무엇인가 주방에서 유리가 깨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재현은 무서웠습니다. 조용히 닫으려던 방문을 아주 조금만 열어두고 어머니와 아버지가 싸우는 장면을 지켜봤습니다. 그때 어머니는 갑자기 안방으로 달려가더니 한 손에 통장을 쥐고 나왔습니다. 아버지는 어머니가 건네준 통장을 펼쳐보고는 한참 동안 부들부들 떨었습니다. 통장을 바닥에 집어 던져버렸습니다. 어머니는 여보, 다음에는 꼭 될 거예요 라는 말을 아버지에게 했습니다. 아버지는 식탁 의자에서 일어나 한 발로 의자를 밀치며 화장실로 갔습니다. 조용해진 분위기가 어색하긴 했지만 시끄러운 소리가 멈추어 다행이긴 했습니다. 어머니는 빠른 손놀림으로 바닥을 치웠습니다. 그 이후로도 여러 번 어머니와 함께 범룡식당 불고기집을 갔었지만 어머니는 한 번도 당첨되지 않았습니다. 돌아온 그날 저녁은 어김없이 아버지와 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렇게 살얼음판 집안 분위기 속에 재현은 방 안에서 쥐죽은 듯 있는 것이 차라리 나았습니다. 며칠 후 한참 잠이 들어있는 재현의 집에 초인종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재현은 방 안의 알람시계를 바라봤습니다. 새벽 2시였습니다. 너무 졸려 눈이 떠지지 않았습니다. 태어나서 이 시간에 집에 누가 찾아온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집안에서 반응이 없자 대문 밖에서 누군가 대문을 두드렸습니다. 그때 안방문이 열리고 너무 무서운 어머니는 어쩔 줄을 몰라 했습니다. 안방문을 나왔다 들어갔다를 반복하며 이게 무슨 일이야를 반복했습니다. 어머니는 너무 무서워 안방으로 들어가 아버지를 깨웠습니다. 아버지도 졸린 눈을 마저 뜨지 못하고 두 눈을 꿈뻑꿈뻑이며 안방문을 나섰습니다. 순간 어머니는 아버지 팔을 잡고 아버지 등 뒤에 숨었습니다. 엊그제 저녁만 해도 곧 죽일 것 같이 싸우더니 웬일로 저렇게 다정한가 의아했습니다. 아버지는 조심스럽게 대문 쪽으로 다가갔습니다.
그 누구요? 대문 밖에서는 물어보기를 기다렸다는 듯 저 범룡식당 은자예요. 아버지는 지인의 목소리를 알아차리고 황급히 대문을 열어주었습니다. 대문을 열어주자 범룡식당 개조 아주머니는 계속해서 주위를 두리번거렸습니다. 은자 아주머니와 남편은 한참 동안 도로 밖을 두리번거리더니 안심된 듯 그제서야 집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아버지와 개조 아주머니가 한참 동안 대화를 나누더니 아버지가 재은에게 다가왔습니다. 짐을 챙겨서 누나 방에 가 있으라는 것이었습니다. 영문을 몰랐던 재은은 투덜대며 짐을 챙겨 누나 방으로 짐을 옮겼습니다. 그때 범룡식당 아들 민수는 창피한 듯 어머니 뒤에 숨어 고개도 못 내밀고 있었습니다. 범룡식당 민수형은 누나하고 동갑으로 학교에서 부잣집 아들로 소문이 자자한 형이었습니다. 범룡식당 일가족 3명이 재현의 방을 차지하고만 것이었습니다. 화가 나긴 했지만 그 좁은 방에서 어떻게 3명이 누워서 잘까 걱정도 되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재현은 학교를 가기 위해 분주했습니다. 그러나 민수형은 방 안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학교를 안 간다는 것이었습니다. 학교를 안 간다는 영문을 알 수 없던 재현은 서둘러 등교하기 위해 집을 나섰습니다. 학교를 마치고 돌아온 재현은 책가방을 집어던지고 안방에 앉아 텔레비전을 보기 위해 TV를 켰습니다. 그러자 어머니는 재현의 등짝을 내리치며 당장 끄라고 했습니다. 텔레비전을 끄자마자 전화벨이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는 전화를 받더니 그저 듣고만 있었습니다. 중간중간 대답은 해줬지만 더 이상 긴 대화는 하지 않았습니다. 전화를 끊자마자 또다시 걸려온 전화에 어머니는 모르겠다, 속상하다로 대답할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수십 통의 전화를 받고 지칠 대로 지친 어머니는 주전자에 담긴 물을 물컵에 따라 연거푸 2잔을 마셨습니다. 아마도 하루 종일 저런 전화를 받으며 스트레스를 받았던 것 같았습니다. 며칠이 지나고 이제는 집 앞에까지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어머니는 대문 밖에서 아주머니 두 분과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호기심이 생긴 재은은 귀를 쫑긋 세우고 세 사람의 대화를 들어봤습니다. 어떻게 하루아침에 도망갈 수 있냐라는 것이었습니다.
본인들이 개돈을 넣느라 남편 월급이며 친정에서 돈을 빌려 개돈을 넣고 있었는데 정작 개돈을 탈 날이 다가오는 본인들은 돈 한 푼 받지 못하고 그 많은 돈만 납입하고 빈털터리가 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많은 개돈을 가지고 도망가다니 잡히기만 하면 사기죄로 경찰에 집어넣을 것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아마도 재은 집에 숨어있는 범룡식당 개주 아주머니를 이야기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가만 생각해보니 얼마 전 재은 집에서도 아버지와 어머니가 돈 때문에 싸우셨는데 그 이유 때문 아닌가 걱정했습니다. 재은의 어머니를 찾아온 분들은 행여나 재은의 어머니도 많은 피해를 보지는 않았나 걱정이 되어 방문했다고 했습니다. 어머니와 대화를 마친 아주머니들이 돌아가고 어머니는 아무 일도 없다는 듯 주방에서 저녁 준비를 했습니다. 그때 재은 방에서 개주 아주머니가 나오더니 좀 전에 무슨 이야기를 했냐며 꼬치꼬치 물었습니다. 그러자 어머니는 걱정하지 말라며 안심시켰습니다. 재은은 나중에 알게 된 일이지만 어머니가 지인의 소개로 범용식당에서 모임을 하던 중 이분이 개를 몇 개 운영하고 있다면서 그냥 개 모임은 식당에서 음식 팔아주고 그 마진으로 손님을 들려 돈을 좀 벌었다고 했습니다. 그곳에서 운영하고 있는 개의 규모는 상당히 컸습니다. 40대인 아버지 월급이 그 당시 120만 원이었는데 어머니가 개돈으로 매달 50만 원씩을 넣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30여 명의 돈이 모여 개를 운영하고 있었으니 그 당시 규모가 얼마나 컸을지 상상이 갔습니다. 개 모임으로 손님이 많아 음식도 많이 팔리고 다 좋았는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처음에 개돈을 타간 아주머니가 개돈을 타먹고 도망간 것입니다. 두 번째도 네 번째도 돈이 워낙 크다 보니 목돈을 챙긴 사람들은 모두 연락을 끊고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계속해서 개돈만 묻고 있던 아주머니들은 만약 본인들이 마지막까지 당첨이 되지 않고 개돈을 타가지 못해서 개가 없어지는 날에는 개주를 사기죄로 경찰에 신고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개주 아주머니는 어쩔 수 없이 도망간 사람들 대신 갯돈을 퍼부어 주어야 했습니다. 그렇게 한참 동안 힘들게 본인 돈으로 메꿔 넣으며 버텨왔는데 결국 더 이상 버틸 수 없어 사채까지 써가며 갯돈을 마련해봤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갯돈을 타먹고 잠적하는 사람들은 늘어나기만 했습니다. 그러나 갯돈을 타가고 안 나오는 사람들을 사기로 고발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재현 어머니도 결국 아버지 월급 대부분을 날려먹고 돈 한 푼 없이 외할아버지에게 돈을 빌려와 끼니를 해결할 수 있을 정도로 힘들었습니다. 범룡식당 가족은 이제 친척집으로 떠난다며 그동안 감사했다며 아버지와 어머니에게 수없이 감사 인사를 하며 떠났습니다. 어머니는 앞치마에서 꼬깃꼬깃한 10,000원짜리 몇 장을 그 아주머니 손에 쥐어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우연히 지인들로부터 민수형 소식을 듣게 된 재현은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한참 대학 생활을 하며 공부도 열심히 하고 인생을 즐겨야 할 시기에 공사장 일용직으로 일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범룡식당 부부는 재현의 집을 떠난 몇 년 후 친척집에서 살았는데 계원들이 친척집에 숨어 있다는 것을 알고 찾아가 한바탕 난리가 났었다고 합니다. 그 뒤로 돈 내놓으라며 계원들은 번갈아가며 찾아왔다고 합니다. 이곳저곳으로 도망다니던 범룡식당 아저씨는 정신적인 고통을 참지 못하고 친척집 인근 산중턱에 목을 매달아 자살했고, 개주 아주머니는 식당에서 설거지 일을 하며 지내고 있다고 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킬리였습니다.